사랑하는 CTS 시청자 여러분, 저는 울산 광명교회를 섬기고 있는 유동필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로마서 4장 2절의 말씀을 통해서 의롭다고 인정받은 아브라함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은 의는 그의 행위로 얻은 것이 아니죠. 로마서 3장 28절의 말씀처럼 아브라함의 의는 믿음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을까요? 첫째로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4장 17절을 보면 그의 믿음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니라 말씀하고 있죠. 아브라함은 100세에 하나님께서 약속한 독자 이삭을 낳고 그 이삭이 장성할 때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우리 하나님은 생각하고 경영하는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고 이사야서 14장 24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서 32장 17절을 볼 때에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창조주 하나님은 늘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분이에요. 세상 허탄한 것을 의지하며 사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오늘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남은 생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두 번째로 견고해지는 믿음이죠. 로마서 4장 20절을 볼 때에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기 견고하여져서는 강해지다 또 증강하다라는 뜻을 가진 헬라어 엔디나모의 수동태입니다. 곧 아브라함의 믿음이 점점점 강력해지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렇다면 점점 강해지는 믿음은 과연 어떤 믿음일까요? 세 가지로 정리해 볼 때에 먼저는 병들지 않는 믿음이죠. 로마서 4장 19절 하반절을 보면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약하여지지라는 단어가 헬라어 원문을 보면 아스데네오라고 하는데 이것은 병이 들다라는 뜻이에요. 몸에 병이 들면 약해지듯이 믿음에도 병이 들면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병들어 약해지지 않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견고해지는 믿음, 점점 강성해지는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는 믿음이에요. 의심치 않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 확고하게 믿는 믿음을 얘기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점점 강해지는 믿음은 능히 이루실 것을 확신하는 믿음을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는 확신으로 가득 차 있었던 삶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CTS 방송가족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이렇게 인정받을 수 있었던 것은 이러한 확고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믿음은 내 힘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의 말씀처럼 사도 바울이 그 고백한 것처럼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임할 때 내 믿음은 흔들리지 않고 더욱 견고하게 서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남은 생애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여져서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으로 성숙하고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으로 성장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